이십일 장에 보면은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벌써 받은 줄을 믿으라는 거예요. 벌써 받은 거예요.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에 보니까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저를 일으키시리라. 전화로 이렇게 병 낫게 하는 기도하는 걸 나 또 들어봤어요. 어, 뭐, 그 사람이 이름이 또 뭐니?
저도 저도 해봤어요.
예, 그렇게 전화로 기, 기도했는데 아픈 데다 손을 대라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했는데 기도 끝나고 나면 좋아졌다고 그렇게 해요. 그러니까 이게 그런 분들은 세포 하나 하나까지 오장육부 이렇게 다 이렇게 세밀하게 기도더라고. 내가 그 불화가 목사가 하여튼 있어. 그분 그분이 기도하는데 그렇게 하는데 기도하면은 병 낫는 것을 믿어주고 우리는 병 낫는 것을 알고는 있지만은 실제로 우리가 기도 안 해주는 거예요. 환자들 위해서 기도를 해줘야 돼. 뭐 침으로 다루고 뭐 약, 약도 먹지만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은 병 낫는 것을 믿고 기도를 해줘야 된다고. 그러면 믿고 안 믿고 아니 낫고 안 낫고는 하나님께 맡기고 일단은 기도해줘야 돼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는 기도. 야고보의 기도야, 기도는 힘 있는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는 기도라고 볼 수 있어요. 육신의 정욕을 따라서 하는 기도는 힘도 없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을 수도 없어요. 그런 고로 예수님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럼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먼저 기도해야 돼요. 나라와 민족이 만약에 사변 나가지고 없어, 없어져 본다든가 또 속국이 되어버린다든가 그러면 이게 살 길이 없는 거예요. 모든 말이고 뭐 글, 그리고 전부 다 자유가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불의와 죄를 회개하는 기도. 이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하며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그러니까 기도도 혼자 하는 기도도 있지만은 여러 사람이 합심해서 기도하면 응답이 더 빨리 온다고 믿어져요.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우리는 믿음으로 의인이 된 거예요. 죄를 회개하지 아니하고 하는 기도는 하나님께 상달될 수도 없고 응답을 받을 수도 없어요. 근데 죄라고 해가지고 자기가 개인적으로 지은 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공석상에서 기도하면 안 돼요. 그건. 혼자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기도해야지. 내가 무슨, 무슨 체계를 범했다 그러고 공, 공포해버리면 그냥 인격적으로 마이너스가 된 거예요.
우리는 힘이 있는 기도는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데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기도하고 또 죄를 버리고 기도하고 기도는 종교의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서 위대한 일을 하고 승리하는 비결이 되는 거예요. 제가 그 환자를 한 팔만 명 치료해 봤는데 기도하고 치료했을 때하고 기도 없이 기-, 치료했을 때하고 결과가 달라지더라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또 힘있는 기도에 대해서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주께서 우리 마음속에 새로운 희망과 용기도 주시고 성령 충만, 말씀 충만, 사랑 충만으로 채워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